여기 시기 질투를 한 몸에 받는 대한민국 천재 피아니스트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그녀, 하루아침에 미국에서 보잘것없는 영업사원이 되었다는데, 아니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수없는 좌절 속에서 찾아낸 아티스트의 멘탈 극복, 열정 뿜뿜 이야기. 나는 좌절의 스페셜리스트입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영화 대 영화인 줄 아셨죠? 북경식입니다.
나는 내가 피아노 천재인 줄 알았다.
응? 이렇게 당당할 수가 없는 이 여자. 와우! 비트, 리듬, 소울. 무대를 완전히 뒤집어 놓으셨다. 라떼 시절 피아노 좀 친다 하는 사람들에게 시기와 질투를 한눈에 받던 주인공. 잠깐만, 국제 콩쿠르 입상의 1등이라고? 이거 엄청 어려운 거 아닌가요? 진짜 천재 맞나 본데.
다 비켜. 어차피 우승은 내 거야.
자신감 flex한 주인공. 여느 때처럼 세계 최고의 반 클라이번 국제 콩쿠르 접수하러 갑니다. 이거 얼마 전 임윤찬 씨가 1등한 대회잖아요. 그런데 입상은 둘째 치고 1차에서 처참하게 낙방한 주인공. 어이 어이 어이, 이거 참참. 자네 멘탈 괜찮으신가? 충격이 아주 상당해 보이는데요. 어째 멘탈이 탈곡기에 탈탈 털리다 못해 안드로메다로 날아가 버렸네요. 그래, 여태까지 연주자로서의 내 삶은 순전히 운이었구나. 그 운이 바닥나서 마침내 내 한계가 드러난 거구나. 피아노로 밥 벌어먹는 건 글렀다고 생각한 나머지 냉수 한 사발 들이키고 진지 모드 돌입한 주인공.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시뮬레이션 가동합니다. 첫 번째, 피아노와 계속 love, love, love. 잘 상상이 안 되죠? 탈락. 그럼 두 번째, 한국에 돌아가서 음대 교수직을 구한다. 에이, 교수직은 뭐 마음대로 구해지나요? 그럼 세 번째, 역시 돈이 최고야. 짜릿해. 한국에서 입시 레슨을 하면 부자가 될 수 있겠군요. 마지막 네 번째, 응? 피아노랑은 손절하고 미국에서 혼자 살아남기? 뭐야, 이걸 어떻게 한다는 거야? 뭘 어떻게 해요? 그냥 해. Keep going, keep going. 그렇게 별안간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를 시전하며 미국 장거리 전화회사 MCI의 영업사원으로 취직한 그녀? 그런데 생각보다 잘해. 심지어 적응력 만렙이야. 입사 2달 만에 매니저로 승진 제안까지 받고, 그렇게 피아노는 점점 기억 속에서 멀어져 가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울리는 전화 한 통. 너 요즘 뭐 하고 다니니? 응? 뭐야? 누구세요? 경식스 무또 나 이미 잘 나가는 커리어 우먼이야 라고 왜 말을 못해? 대체 누구길래? 아, 스승님. 피아노 스승님이셨구나. 비주얼부터 후덜덜 너무 무서워. 호달달달달 떨며 간신히 피아노랑은 빠이빠이 했다고 말하는 주인공. 그런데 의외의 대답을 듣습니다. 마지막으로 차이콥스키는 나가봐야 되지 않겠니? 응? 차이콥스키 콩쿠르요? 손열음 씨가 러시아를 씹어드셨던 그 무대 아닌가요? 에이, 그걸 지금 어떻게 나가요? 말도 안 돼. 얼랄라. 근데 콩쿠르 지원서를 쓰는 주인공. 야, 나 지금 울고 있니? 아니, 그렇게 울 거면 대체 왜 나가는 거예요? 그래도 뭐 일단 신청서는 냈고 어떻게 해야지. 젖먹던 힘까지 착즙해서 진짜 마지막으로 도전! 1등 가자!
그런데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나 혹시 떨고 있니? 파바바바박 날아와 날카롭게 꽂히는 퍼런 눈동자들. 아파, 마이 아파. 우리 애한테 왜 그래요? 백수라도 저주콥스키. 과연 그녀는 연주를 무사히 마칠 수 있을까요? 그리고 훗날 어떻게 차이콥스키 콩쿠르에 1등 없는 3위라는 영예를 누릴 수 있었을까요? 이 책은 클래식 불모지 한국에서 세계 100대 피아니스트로 이름을 올린 백혜선 작가의 감동적인 좌절 극복 성공 스토리입니다. 특히 피아니스트 손열음의 롤모델로 알려지며 협연 사실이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키기도 했는데요. 그녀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그래, 나도 다시 도전해보는 거야. 무한 감동을 받게 됩니다. 임윤찬, 조성진, 손열음 이전에는 백혜선이 있었다. 수백 번의 좌절 속에서 피어난 아름다운 인생, 나는 좌절의 스페셜리스트입니다. 를 통해 만나보시죠.